안녕하세요. 저는 오랫동안 의사로 일해왔습니다. 오늘은 육십 세가 넘으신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주제인 염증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고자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만성 염증이라는 과정을 겪습니다. 만성 염증은 마치 우리 몸의 세포들이 마치 무언가와 싸우는 것처럼 항상 경계태세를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지속적인 염증이 신진대사를 둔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몸은 지방, 특히 복부와 엉덩이에 더 쉽게 축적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적게 먹어도 체중이 계속 증가하는 것을 느낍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올바른 식단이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음식들은 이러한 염증을 줄여 체중 감량을 용이하게 하고 몸 전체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 글에서는 염증을 줄이고 자연스럽게 지방을 다시 태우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시작해 볼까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미 부엌에 갖고 있는 강력한 향신료, 바로 강황, 사프란 가루라고도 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매우 강력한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강황을 매일 섭취하면 신진대사를 늦추는 주요 원인인 염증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소화를 개선하고 관절통을 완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 모든 효능을 누리려면 잠자리에 들기 전 밥, 콩 또는 따뜻한 우유에 강황을 넣어보세요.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점은 강황을 먹을 때 항상 후추를 약간 넣어 먹는 것입니다. 후추는 커큐민 흡수를 돕기 때문입니다. 이 팁이 마음에 드셨고 체중 감량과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음을 켜주세요. 구독자 천점 명이라는 목표를 함께 달성하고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몸을 관리하는 방법을 계속해서 배워봅시다. 딸기, 블랙베리, 블루베리와 같은 베리류는 크기는 작지만 신체 보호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체내 지방 축적을 유발하고 체중 감량을 어렵게 만드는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장을 튼튼하게 하고 활력을 더해줍니다. 또 다른 장점은 칼로리가 낮아 단 음식에 대한 갈망을 해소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아침 식사로 먹거나 요구르트에 섞어 먹거나 샐러드에 넣어 먹을 수 있습니다. 또한 무설탕 천연 주스로 만들어 마실 수도 있습니다. 아직 베리류 섭취에 익숙하지 않다면 매일 한 줌씩 섭취하는 것으로 시작해보세요. 머지않아 몸이 가벼워지고 배가 불러오며 삶을 즐길 준비가 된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아주 간단한 습관이지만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녹차 마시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녹차는 칼로리 소모를 돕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또 다른 중요한 효능이 있습니다. 바로 염증을 줄여준다는 것입니다. 녹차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녹차를 꾸준히 마시면 간 기능 개선과 소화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그 결과 몸은 독소를 더 많이 배출하고 지방도 더 쉽게 배출됩니다. 이상적인 녹차 섭취량은 아침이나 오후에 하루 한두 잔 마시는 것입니다. 밤에는 카페인이 약간 함유되어 있어 숙면을 방해하지 않도록 과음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녹차의 풍미를 바꾸고 싶다면 민트나 레몬과 섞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시고 몸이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직접 경험해 보세요. 오메가삼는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좋은 지방의 한 종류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 흔히 나타나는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며 체중 감량을 어렵게 만듭니다. 또한 오메가삼는 심장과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연어, 정어리, 참치와 같은 생선에서 오메가삼을 찾을 수 있습니다. 치아씨드나 아마씨와 같은 씨앗류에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을 일주일에 최소 두 번 이상 섭취하면 몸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생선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면 치아씨드를 주스나 요구르트에 넣어 먹거나 아마씨 가루를 샐러드에 넣어 먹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캡슐 형태의 어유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보충제를 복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는 신진대사를 개선하고 체중 감량을 촉진하여 몸을 더욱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 매일매일 활력 넘치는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제 밤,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이 씨앗들은 체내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좋은 지방이 풍부합니다. 식단에 견과류 한 줌을 추가하면 혈당 조절이 더 잘 되고 포만감을 더 잘 느끼게 되어 끊임없이 먹고 싶은 욕구가 줄어듭니다. 이는 불규칙한 시간에 간식을 먹는 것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어 체중 감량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 씨앗들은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주먹만 한 작은 한 줌이면 충분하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사 사이 간식으로 먹거나 샐러드나 스무디에 넣어 먹을 수 있습니다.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심장과 기억력에도 좋습니다. 그러니 간단한 방법으로 건강을 개선하고 싶다면 오늘부터 이 씨앗들을 일상에 포함시켜 보세요. 환자들에게 건강한 식습관에 대해 이야기할 때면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접시가 더 화려할수록 몸에 더 좋습니다. 음식의 색깔은 염증을 억제하고 신체 기능을 개선하는 물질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녹색 잎채소에는 혈액을 정화하고 에너지를 공급하는 엽록소가 풍부합니다. 당근과 호박에는 피부와 눈에 좋은 베타카로틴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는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접시를 준비할 때는 무지개를 떠올리세요. 최소 세 가지 색깔을 사용해 보세요. 보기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자연스럽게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도 가득합니다. 그리고 많은 돈을 들일 필요도 없습니다. 제철 채소를 사용하세요. 일반적으로 가격이 저렴하고 신선합니다. 이러한 다채로운 음식은 몸을 가볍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육십 세 이후 체중 감량과 건강 증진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한 점은 신체의 염증을 증가시키는 특정 음식을 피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사탕, 케이크, 청량음료와 같은 매우 달콤한 음식과 포장되어 있고 방부제가 많이 함유된 가공식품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제품은 과도한 설탕과 나쁜 지방을 처리하기 위해 신체가 더 많은 작업을 수행하도록 합니다. 이는 신진대사를 늦추고 당뇨병과 고혈압과 같은 질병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신체의 염증을 줄이고 지방 연소를 늘리려면 이러한 제품을 가능한 한 신선한 음식, 즉 과일, 채소, 채소, 그리고 집에서 만든 음식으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먹지 않을 필요는 없습니다. 매주 나쁜 음식 한 가지를 좋은 음식으로 바꾸는 등 천천히 시작하세요. 몸은 변화를 느낄 것이고 에너지와 웰빙이 얼마나 크게 향상되는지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간단하지만 강력한 효과를 가진 물, 바로 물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루 종일 물 마시는 것을 잊곤 하지만 물은 몸의 염증을 없애는 데 필수적입니다. 수분이 충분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세포가 더 효율적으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지방 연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갈증을 느끼지 않더라도 매일 최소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의 양을 조절하고 싶다면 무가당 차나 레몬 슬라이스를 넣은 물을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팁들이 도움이 되고 건강을 개선하고 자연스럽게 체중을 감량하는 방법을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 주세요. 더 많은 팁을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구독자 천 명 달성을 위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함께라면 더 큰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으니 육십 세 이후에도 식단이 체중 감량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비결은 바로 몸의 염증을 줄이고 몸속부터 건강하게 가꿔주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한꺼번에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과일, 채소, 천연 조미료를 더 많이 섭취하는 것처럼 일상생활에서 작은 변화를 주면 시간이 지나면서 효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우리 몸은 지혜로워서 우리가 주는 관리에 잘 반응합니다. 식단을 크게 바꾸기 전에는 반드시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하세요. 자신을 잘 돌보고 간단하고 자연스럽게 식사하며 더 많은 에너지와 건강으로 매일을 즐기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